이렇게 방탄을 하기 위해서 자기 지은 죄가 얼마나 많으면 방탄조끼 입고도 모자라가지고 방탄유리 또 앞에다가 두고 방탄법을 만들어서 선거법 위반한 거, 허위사실 유포죄, 이게 겁이 나가지고 지난번에 대법원, 대법원도 여기 우리 서초구 있죠? 대법원장 조희대 원장님이 전원 대법관 전원 재판에서 이재명 그렇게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하니까 이런 대법원장을 청문회를 하겠다, 특검을 하겠다, 대법관을 백 명으로 늘리겠다, 이렇게 대한민국 대법원 자체를 완전히 쥐고 흔들면서 자기 방탄을 하려고 하는 이런 것 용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국회에, 국회 의석이 많다고 해서 지금 백구십 석 넘는 국회 의석으로 공직선거법을 고쳐가지고 선거법의 허위사실 유포죄를 없애겠다, 이렇게 법안을 내놓고 지금 본회의 통과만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말이 됩니까? 도둑놈이 경찰서 다 없애자는 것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래서 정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회, 국회 하나를 가지고 수십 번 탄핵을 하더니만은 이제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자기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사람은 다 탄핵하고, 대법원장만이 아닙니다. 전부 다 판사들도 다 탄핵하고 판사들이 뭘 잘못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자기 자신이 지은 죄를 반성해야지 방탄유리 또 방탄조끼 방탄 입법으로 지은 죄를 씻을 수 있습니까?